문제 간단히 해석하고서 이제 출제 대상 잡고 체크포인트 잡겠습니다. <clears throat> 비어있는 주머니 열 개가 일렬로 놓여있고 공 여덟 개가 있는데 이제 뒤에 단조건 보면 공끼리 서로 구별하지 않습니다. 같은 공 여덟 개 있고, 그리고 이제 바구니, 아니요, 주머니 하나당 공 개수가 두 개 이하라는 거는 없거나 하나 있거나 두 개 있거나 이렇게 각각이 세 가지 네, 개수를 가질 수 있다는 거고요. 이제 가조건, 나조건 볼 건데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한 개인 주머니가 몇 개라고 정해져 있을 때 제가 아까 말로다가 영 개 아니면 한 개 아니면 두 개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 개수가 한 개인 주머니가 몇 개 있다 정해지면은 어디가 비어있는 주머니고, 아니요, 비어있는 주머니가 몇 개고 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몇 개인지 그 개수도 정해집니다. 그리고 나조건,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두 개인 주머니, 이제 뭐 그때그때 몇 개씩 정해져 있겠죠, 개수가. 그때 이웃한 주머니에는 비어있는 주머니가 있어야 된다라고 해석하면 안 되고요. 두 개인 주머니가 만약에 있다면은 옆에 없을 수도 있고요. 만약에 있다면은 비어있는 주머니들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도 가능하다는 거고요. 양쪽에 비어있는 주머니가 있다는 것도 가능하다고요. 그래서 이제 설명 대상 잡겠습니다. 어, 확률과 통계 문제긴 한데 이제 제가 풀어보니까 꼭 중복조합을 쓴다든가, 예, 그게 고등학교 이, 삼 학년 때 배우는 그 확률과 통계가 꼭 필요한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풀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학년 자체는요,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 다 가능할 것 같고요. 이제 등급제는 통일해야 되니까 구 등급제 기준으로 삼 등급 이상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제 삼 등급 이상이면은 기본적으로 고일이어도 음, 이제 조합과 순열 구분은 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체크 포인트 잡을 텐데요. 음, 체크 포인트는요, 가 조건을 조금 자세히 해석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이렇게 세 가지 가능하다고 했었지요. 그렇기 때문에 가 조건에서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한 개인 주머니가 네 개라면은 이제 자동으로 이제 공이 지금 네 개가 남은 상태니까 두 개씩의 주머니가 두 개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빈 주머니일 테니까 총 열 개 되니까 여기가 네 개죠. 그리고 또 이제 여기가 여섯 개라면 지금 남은 공이 두 개가 있는 거니까 여기 주머니 하나 있고요. 여기는 남은 거 세 개 있습니다. 그래서요, 음, 이제 이때의 경우수랑 이때의 경우수가 뭐 겹칠 일은 없으니까 따로따로 세서 더하면 될 것 같고요. 체크 포인트는 일단 일 번은 이렇게 각자의 개수를 세는 거를 체크 포인트 일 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 포인트는요. 이제 결국엔 나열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문자 뭐 에이비씨라든가 아니면 뭐 네모, 세모, 동그라미 이렇게 시각적으로 잘 나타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일 번과 이 번이 이런 부분에선 유사합니다. 그래서 두 개 주머니들을 이제 네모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한 개 주머니보다는 영 개 주머니가 좀 많이 쓰일 거예요. 왜냐면은 나 조건에서 이거 양쪽에 얘가 뭐 몇 개 붙느냐 그걸 쓸 거기 때문에 얘도 문자로 두겠습니다. 비어있는 주머니 영 개인 거죠. 이 친구를 세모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체크 포인트 두 개 잡고서 어, 예시를 몇 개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문제를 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딱 봤을 때 위쪽이랑 아래쪽 중에서 어느 쪽이 더 쉬울 건지 그게 사실 문제를 해석해 보면은 바로 보입니다. 혹시 김래영 선생님? 이 문제 혹시 이전에 보신 적 있을까요?
하세요.
그러면은 이번에 처음 보신다면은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 중에서 어디가 더 금방 답이 도출될 것 같나요?
풀이가 쉬운 거요.
네.
어, 밑에 거 아닐까요?
그죠? 혹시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일단 하나를 고정시키는 유리함이 있지 않을까요?
그죠? 이제 나 조건 만족시키려면 사실 얘 옆에 이거 뭐 몇 개 어느 쪽 붙어 있느냐 그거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대상이 두 개인 것보다 하나인 게 뭐 갈림길이 그렇게 나, 많이 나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몇 번 예시를 들겠습니다. 지금 네모가 한 개 있고요. 그리고 세모가 세 개 있습니다. 네모가 어디 한 가운데 있다면은 양쪽에 세모가 붙어 있어야 되고요.
그게 나조건 그 자체니까. 그리고 뭐 왼쪽 끝에 있거나 오른쪽 끝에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되어야 하겠죠. 여기는 양쪽에 무언가가 더 있다. 이렇게 세 가지 있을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첫 줄에 양쪽에 빈주머니 붙어 있을 때, 그러니까 이 두 개짜리 하나가 왼쪽 끝이나 오른쪽 끝이 아닐 때 이만큼을 하나의 덩어리로 해석을 한다면은 그것과 하나의 덩어리와 그리고 한 개짜리 주머니가 여섯 개 더 있는 그런 상황에다가 이제 세모가 하나 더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개수를 한다면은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예, 맞죠. 이제 이거 하나와 이거 여섯 개와 이거 하나니까. 그죠? 여덟 개 중에서 두 개의 자리를 선택하는 팔, 피, 이. 뭐 이렇게 표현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랑 요거 간단하니까 이거까지만 예, 식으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두 개 갖고 곱하기 이로다가 해석을 해요. 이줄 거 <clears throat> 네모, 세모, 그 다음에 있는 것이 뭐야? 세모 두 개에다가 이거 여섯 개짜리 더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총 여덟 개에서 세모 두 개 들어갈 자리 고르는 것이기 때문에 팔 씨 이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에 거 계산하면은 뭐 공교롭게도 위에랑 같은 경우의 수가 되네요. 두 개 더해서 백십이 개. 그게 이 두 가지 중에서 쉬운 요거의 경우의 수가 지금 백십이 개가 나왔다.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될 겁니다. 이제 윗부분은 조금 더 복잡해가지고 이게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 할수록 문제가 설명이 확 길어지는 그런 타입이긴 한데 일단 최대한 시간에 맞춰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혹시 자, 위에 줄 네모 두 개, 그리고 동그라미를 할게요. 네 개, 세모 네 개. 그러면은 이제 얘가 양쪽에 붙어 있다. 얘가 이 친구 옆에 이웃한다면은 알이 비어 있거나 동그라미가 있어야 된다 라는 규칙을 생각을 했을 때 이런 경우 가능할 것이고요.
이런 경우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또 이제 왼쪽 끝에 있는 겁니다. 뭐 이런 경우 가능할 거고요. 또 왼쪽 끝에 있다면 붙어 있는 거죠. 이런 경우 가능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양쪽 끝에 예, 헷갈릴 것 같아가지고 이제 나머지 애들이 어디 들어갈 수 있는지를 체크 표시로 빈틈을 표시를 하겠습니다. 여기 남은 것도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때는 여기랑 여기 들어갈 수 있겠고, 여기는 여기랑 여기, 이때는 네, 여기, 이때는 어디 보자. 여기랑 여기. 남은 것들은 그때그때 뭐가 몇 개, 뭐가 몇 개 있는지 세면 되는데, 이때가 육십이 개 가능하고요. 음. 이게 일부러 그 좌우 대칭이어서 곱하기 이로 처리를 하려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는 곱하기가 필요가 없으니까 예, 육 피 이 이렇게 되고, 이때는 곱하기 이 들어가고서 여기랑 여기에 남은 것들 동그라미 하나에다가 세모 네 개? 예, 동그라미 하나에다가 세모 네 개고, 요게 왼쪽 끝에 고정이 되어 있고 지금 이만큼 한 덩어리가 움직일 수 있는 세 개의 상태니까 A 하나, B 하나, C 네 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육 피 이 그리고 이때 이 곱하기, 이제 왼쪽 끝이니까 이 곱하기 들어가는 겁니다. 육 씨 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없죠? 여기 못 들어가죠. 가운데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 대칭 필요하지 않고요. 곱하기 들어가지 않고요. 이제 여기 남은 것들 들어가는 거니까 예, 육 씨 이. 지금 이 숫자들 육 씨 이로다가 묶었을 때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네 개, 두 개, 한 개. 다 세면은 열 개죠. 육 씨가 열 개 있으니까 육 씨 <clears throat> 값이 십오거든요. 지금 해서 백오십이 나왔고요. 이제 답은 도출이 된 겁니다. 가조건에서 일 인 주머니 네 개 또는 여섯 개 할 때 네 개에서 나온 게 요거고요. 체크 포인트를 잡을 때 간단해서 먼저 설명을 했던 그 백십이 개가 이렇게 나온 거고, 더해서 이백육십이 개가 예, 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출제율과 난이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출제율 이제 문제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어딘가에서 한 번쯤 좀 이렇게 정말 아주 드문 경우에는 초등학교 수학에서 사고력 수학 같은 데서도 이런 거 많이 풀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학년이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은 문제 같고, 그렇기 때문에 수능 기준으로는 출제율이 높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런 문제일수록 잔실수가 많아지고, 특히 개수 세는 문제들은 옛날엔 좀 유행을 했었는데, 뭐 지수함수에서 안에 갇힌 정사각형의 개수 이런 것들, 그런 단순 이렇게 숫자를 잘 다루는 능력을 예전에 많이 평가했었는데 요새는 그렇게 엄밀하게 까다롭게 중요하다고 느끼지는 않고 있나 봐요. 때문에 이제 수능이나 모의고사 기준으로 한 출제율이 이제 아주 높지는 않다. 오, 이, 삼 정도로 생각을 하고요. 이제 뭐 수능 완성이라든가 그 전에, 그러니까 시험을 보기 전에 연습하는 문제집에서는 어디서든 많이 다룰 것 같고, 드물게는 초등 사고력 수학에서도 다룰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이도, 난이도가 아주 쉽지는 않죠. 그러니까 접근을 하려면 할 수는 있는데 제가 지금 다 구해놓고도 뭐 실수했을 것 같기도 한 느낌이 들어서, 시간이 아주 많다면은 꼼꼼하게 보겠지만 이제 경우도 더 세분화시키고 이제 뭔가 표시도 많이 하고, 예를 들어서 여기 빈 곳에 들어가야 되는 게 뭐, 뭐가 몇 개, 뭐가 몇 개고 이런 덩어리로 체크를 하는 것도 좀 더 꼼꼼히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실수를 잡고 정답률도 올라가겠지만 제한 시간 내에 푼다 하면은 아주 쉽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오, 이, 사 정도로 잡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팀장이 평가해 주세요.
예, 저 일단 그 고등학교 이 학년부터는 오 등급제인데 같이 이제 삼 등급 하면
아, 네. 그래서 이제 언급을 하긴 했었습니다. 이제 같은 등급 묶을 수가 없잖아, 지금 상태로서는. 그래서 그냥 구 등급제 기준으로 한 건데, 요거를 명시화.
오히려 이제 구 등급제 잘 모르니까.
네. 이게 구 등급제 기준으로 따졌을 때 라고 이렇게 통일을 시켜서 삼 등급 이상 이렇게 잡았었습니다.
예, 근데 이게 그 올해 수능 삼십 번 문제거든요.
아, 그래요?
예, 출제율이 삼은 조금 낮은 것 같고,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이제 고일도 이제 알아볼 수 있도록 이제 일 학년 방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셨는데, 사실 출제 의도가 이제 중복조합 이 출제 의도니까 이제 이게 일 등급 대상에서 이제 중복조합 이야기 해주시고 낮은 등급으로 내려가면서 요 풀이를 한 번 더 해주셨으면 조금 더 학생들이 어, 이렇게 다양한 스펙트럼의 학생들이 이제 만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아, 예.
그리고 선생님께서 이제 초반에 이렇게 소개해 주시는 부분이 되게, 어, 자세하고 되게 좋거든요. 좋은데, 근데 약간 이제 본 무대 가기 전에 약간 지치는 느낌이 있거든요.
네.
조금 더 앞쪽이 좀 너무 길어서 앞쪽은 조금 더 요약을 해주시고, 그러니까 앞쪽에 조금 더 요약해 주시고 본 문제 풀이 해주시고 마지막에 또 첨가해 주시는 식으로 하면 사실은 이게 다 기다리다 보면 언제, 언제 시작하시나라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앞쪽이 좀 너무 길지 않나, 그것만 좀 조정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좀 등급별로 이제 그 저희가 일 등급 출제율 난이도, 그리고 이 등급 출제율 난이도, 삼 등급 출제율 난이도 이렇게 더 따로 하는 게 또 일본 시스템이니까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 부연하는 게 좋을까요?
예, 이게 이제 일 등급 출제율이면 사실 중복조합이니까 백 퍼센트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거의 이건 안 나온 적이 없는 문제니까.
저 이제 그 포인트는 제가 좀 출제율과 난이도를 잘못 잡은 부분이기도 하니까 중복조합을 쓰지 않았다를 기준으로 평가를 했다 보니까 약간 미스가 있었던 것 같고, 그렇다면은
그거 삼 등급 기준으로 하면 저 정도일 것 같고, 일, 이 등급 조금 더 높지 않을까요? 출제율.
그러면 삼 등급 대상으로는 이렇게 내버려둬도 괜찮을 거 아니면 난이도를 조금 더 올리는 식으로 오에 가깝게.
예, 삼 등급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이 정도 난이도는 느낄 것 같습니다. 삼 등급으로서는 좀 좋지 않을까요?
네. 이제 이게 제가 처음에 잡았던 삼 등급 대상인 거고요. 뭐 어떤 사람은 이, 삼 등급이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일 등급 대상으로 하나를 더 잡겠습니다. 출제율, 그죠? 일 등급 학생이라면은 이걸 무조건 푼다 안 푼다를 떠나서 공부를 하게 되겠고, 쓰이는 개념 중복조합. 예. 그러면은 사에서 사 점 오가 적당하다고 생각하는데 괜찮을까요?
예.
음, 네. 그리고 난이도. 팀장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게 일 등급 학생이라고 해서 난이도가 많이 떨어지는 문제는 또 아닌 것 같아요. 뭐 제가 아까 설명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계산 실수도 많을 수 있고, 뭐 어떻게 풀어도 좀 긴 풀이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아주 조금 떨어졌다 로 상정해서 오이 삼 점 오로 잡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